삼 년 동안 당신 아내로서 노력했는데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나를 봐주길 바랬을 뿐인데. 아, 끊을게요, 할머니. 서건 씨가 왔어요. 여보!
저기 봐, 저 사람 호호그룹 대표님이잖아? 직접 임신한 애를 데리고 검진받으러 오다니 정말 다정한 남편인가 봐.
임신검진이요? 정말요?
응, 검사 보고서에 그렇게 쓰여 있었어. 아기는 벌써 십이 주래.
십이 주? 그럼 삼 개월 전?
은주 씨. 은주 씨.
서건 씨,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너무 어지러워서.
오늘 새벽 한 시경 서울을 출발해 제주로 향하던 에이 칠칠삼 편이 제주공항 인근에서 추락했습니다. 최소 구십팔 명의 승객과 승무원이 사망했고 여덟 명이 실종됐으며 세 명의 생존자가 확인됐습니다.
김은주 씨, 사고로 뇌진탕이 있으니 무리하시면 안 됩니다. 남편분과 연락되셨나요?
지금 고객님께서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다음에 다...
그 사람은 할머니.
아, 은주야. 아유, 세상에 무사해서 정말 다행이다. 아까부터 몇 번이나 전화를 걸었는데 연결이 안 돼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다친 데는 괜찮니? 서건이는 옆에 있니?
전 괜찮아요. 걱정 끼쳐드려서 죄송해요, 할머니. 서건 씨는 일이 바빠서 못 왔어요.
뭐? 아휴, 그 녀석은 정말 너보다 일이 중요하다는 거야? 은준이가 그 아이의 아내이지만 비서 노릇을 겸하고 있잖니. 이번 출장도 서건이 대신 간 거 아니야. 기다려. 할머니가 당장 병원으로 가라고 혼쭐을 내줄 테니까.
아, 끊을게요, 할머니. 서건 씨가 왔어요. 여보!
저기 봐, 저 사람 호호그룹 대표님이잖아? 직접 임신한 애를 데리고 검진받으러 오다니 정말 다정한 남편인가 봐.
임신검진이요? 정말요?
응, 검사 보고서에 그렇게 쓰여 있었어. 아기는 벌써 십이 주래.
십이 주? 그럼 삼 개월 전? 저 대표님 여기 일주일 출장 예정 잡혀 있으신데 혹시 어디로 가시는 걸까요?
개인적인 일정입니다.
김은주 비서님, 제가 제 개인적인 일정까지 일일이 다 보고 드려야 됩니까?
그럼 그때 이미 바람 피우고 있었던 거네, 석원 씨? 나는 사고로 목숨을 잃을 뻔했는데 당신은 다른 여자랑 놀아나고 있었다니. 당신에게 난 대체 뭐였던 거야?
여기부터 브이아이피 들어갈 수가 없어요.
비행기 사고?
네, 다행히 사모님은 크게 다친 곳 없이 살아남으셨습니다.
아, 그걸 왜 지금 말해? 은주 씨, 은주 씨.
석원 씨, 같이 있어주면 안 돼요? 너무 어지러워서.
홀몸도 아닌데 너무 무리하지 말아요. 들어가서 좀 쉬어요.
은주야, 아유, 무사히 돌아와서 정말 다행이다. 아니, 할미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아니?
할머니, 전 괜찮아요.
석원이는 아직도 안 오는 거야? 아휴, 그 녀석이 돌아오면 널 잘 챙기라고 단단히 이르마.
어머니, 요즘 석원이 일 때문에 많이 바쁘거든요. 그런 사소한 일로 번거롭게 하지 마세요.
아니, 뭐 사소한 일? 비행기 사고가 사소한 일이야?
그래도 무사하잖아요. 가벼운 상처 가지고 호들갑. 언니?
애미야, 너?
할머니, 어머님, 저 몸이 안 좋아서 먼저 들어가 쉬겠습니다.
아, 그래.
뭐해? 불도 안 켜고?
이틀 동안 어디 갔었어요?
어, 전에 부산 연구소 좀 다녀왔어. 신약 개발 감독하느라. 알잖아. 부산 전시 거기 출품하면 회사에 참 도움 많이 될 거야.
근데 동민 비서님한테 여쭤보니까 부산행 티켓은 준비한 적이 없다고.
그래서 뭐 어쩌라고.
다 봤어요. 병원에서 같이 있었던 여자 말이에요. 어떻게 관계가 없어요? 당신은 삼 년 동안 나한테 손 하나 댄 적 없잖아요. 어머님이 아이도 못 낳는 여자라고 비난하셔도 전부 참아왔어요. 근데 당신은 어떻게 바람을 피우고 심지어 그 여자를 임신까지 시켜요? 대체 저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맞아. 이 얼굴로 할머니 은인이라고 사기쳐서 나랑 결혼했잖아. 당신 같은 음흉한 사람들은 그런 짓 하고도 남아, 그치?
아니에요. 정말 아니에요. 난 그때 정말 당신을 좋아해서.
지금 호우그룹은 위기란다. 은주야, 석원이 회사를 다시 일으켜 세우려면 좋은 파트너와 결혼해서 안정적인 생활을 해야 해. 은주야, 네가 석원이와 결혼해주면 평생 은혜는 잊지 않으마. 부탁하마.
할머니가 뭐라고 하시든 결혼은 평생의 선택이니까 석원 씨 본인과 꼭 상의해야 해. 석원 씨! 석원 씨, 괜찮아요? 정신 좀 차려봐요, 석원 씨!
나한테 감히 약을 먹여? 거짓말하지 마!
Same every day, feelings and pain. Everyone said that I better do something.
내 아내로 진짜 살고 싶으면 정준하 일에 관여하지 마. 정준하한테 무슨 일 생기기만 해도 가만 안 둘 거야.
당신은 정준하가 더 소중하구나. 그럼 나는? 삼 년 동안 당신 아내로서 노력했는데 단 한 번이라도 좋으니까 나를 봐주길 바랬을 뿐인데. 음. 또 나가시려고요? 옷이라도 좀 갈아입고 나가지 그래요. 괜찮아요?
또 약에 취하게 만들려고?
약이라니 무슨. 그리고 우린 부부잖아요. 내가 당신을 만지는 게 이렇게 몸서리칠 일이에요? 여보, 나...
약으로나 마음대로 할 거라고 생각하지 마. 당신의 그 천박한 생각들이 역겨워!
나랑 하는 게 그렇게 싫어요?
맞아. 부산 전시 프로젝트가 당신 담당이잖아. 그것만 끝나면 이 쇼인도 같은 부부 생활도 끝이야!
서건 씨, 삼 년간 쭉 사랑해왔는데 당신 마음은 조금도 변하지 않네요. 이제 우리 관계 끝낼 때가 된 것 같아요. 부산국제전시회 초대장, 이게 마지막이야. 이제 우리 끝내요.
언니, 죽을 뻔했다면서요? 어, 몸도 안 좋다고 티내더니 어디 여행이라도 가시게요? 근데 그 전에 제 내일은 마무리해주고 가셔야죠.
아가씨, 난 당신 아랫사람이 아니에요. 이제부턴 스스로 하세요.
아, 뭐라는 거야. 우리 집에 신세 지고 있으면서 내 내일이라도 도와주는 걸 감사하게 생각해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어머, 어머, 어머. 너 지금 어디 가? 어? 너 지금 당장 청소해. 곧 중요한 손님이 오실 거거든.
손님? 누구요?
누구긴? 준아지. <laughs> 아, 너 우리 준아가 우리 서건이 아이 임신한 거 알고 있지? 아, 얼마나 기특한 일이니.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누구랑은 차원이 다르지? 뭐해? 빨리 청소 안 하고?
오늘부터 잡일은 다른 사람한테 시키세요. 전 이제 안 합니다. 지난 몇 년간 불평 한마디 없이 회사에선 일하고 집에선 어머님 시중과 집안일을 다 했어요. 어머님은 그간 제가 아파도 신경도 안 쓰고 모든 집안일을 다 시켰잖아요. 준하라는 사람이 오면 이제부터 그 사람한테 다 시키면 되겠네요.
너 지금 감히 나한테 말대꾸하는 거야?
언니, 헛소리 좀 그만해요. 어젯밤에 우리 오빠한테 약 먹였다면서요? 음, 근데 오빠가 약에 취해서도 언니를 원하지 않았다는데. <laughs> 이거 진짜예요?
뭐라고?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년인 줄 알았더니 그런 천박한 짓을 해!
아! 왜 또 절 때리시는 거예요? 왜 또 절 때리시는 거예요? 이제 정말 지긋지긋해. 진짜 끝이야!
지 남편 하나 간수도 못하는 주제에 어디다 대고 큰 소리야!
어머니, 지난 삼 년간 저한테 아이도 못 낳는 쓸모없는 인간이라고 하셨죠? 근데 문제가 있는 건 석원 씨 아니에요? 약도 효과가 없다니 이상하잖아요. 어머님 잘나신 아드님 검사 한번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이게 감히 어디서 그딴 소리를. 너, 내가 당장 우리 석원이랑 이혼시키고 말겠어!
마침 잘 됐네요. 이혼 지금 바로 하죠. 이미 서명했으니까 석원 씨한테 전해요. 당신들과 나 이제 아무런 관계도 아니라고.
야!
분위기가 왜 이래요?
석원 씨,
당신 어디 가요?
석원아, 마침 잘 왔어. 글쎄 이 건방진 기집애가 너랑 당장 이혼하겠다고 큰 소리치고 난동을 부리고 있었어.
진심이에요? 이혼하겠다는 거?
진심이에요. 이 집안에 시집 온 걸 정말 후회해요. 우리 이제 끝이에요.
오빠, 저 여자 진심이야?
정말 분수도 모르고. 야, 결혼 전에는 그 싸구려 부티크나 하던 그 시골 촌뜨기가 어? 이렇게 운 좋게 우리를 만나서 잘 살게 된 거잖아.
그래. 오빠가 먼저 저 여자 버리는 건 몰라도 지가 뭔데 먼저 이혼 얘기 먼저 꺼내?
너 입 좀!
아, 애초에 오빠랑 결혼하겠다고 억지 부린 건 저 여자야.
대표님, 큰일 났습니다. 사모님께서... 아니, 그 김은주 비서가 사직서를 제출했다.
사직서를 냈다고? 진짜 떠나겠다는 거야? 그 남자한테 가겠다는 건가?
대표님, 국제전시회 프로젝트는 쭉 김은주 비서가 담당해왔습니다. 김 비서가 없으면 아무래도...
그래서 우리 호우그룹이 뭐 그딴 비서 하나 없다고 뭐 어떻게 되기라도 한대요? 일들은 뭐 그렇게 쉽게 하려고 그래? 프로젝트 원래대로 진행해. 어차피 반나절도 안 돼서 돌아올 거야. 질질 짜면서 지발로.
삼 년간의 결혼 생활, 당신을 사랑해서 나를 망칠 뻔했어. 내가 떠나는데 붙잡지도 않네. 이제 정말 끝이야. 다신 찾지 않을 거야. 원래의 나를 되찾을 거야. 오빠.
은주야!
오빠, 여긴 어떻게 왔어?
전화 받고 바로 왔지. 삼 년 만이네. 몸 좀 어때? 할아버지도 네 걱정 많이 하시더라. 삼 년 전 갑자기 그 남자랑 결혼한다고 오빠 말도 안 듣더니. 으이구. 고생 많이 했지? 뭐 필요한 건 없어? 필요한 거 있으면 오빠한테 다 얘기해. 오빠가 다 해줄게.
고마워, 오빠. 근데 나 지난 일은 신경 안 써.
그럼 지금 당장 몰디브 별장에 바람 쐬러 갈까? 감히 우리 록산느 그룹 아가씨를 슬프게 하다니 뭐하는 놈이야? 할아버지 기다리시겠다. 일단 가자.
설마 그 사람이?
왜? 무슨 일 있어? 전용기 띄울까?
아니야, 그냥 사소한 문제야. 오빠 미안한데 집에 먼저 가 있을래? 나도 금방 따라갈게.
그래.
내 물건은 어딨죠?
대표님이 초상자에 전부 던져버렸어요. 이미 퇴사했는데 당연히 치웠죠.
왔구나, 은주 씨.
서건 씨, 내 여권 당신이 갖고 있죠?
이건 또 뭔 소리야? 그쪽 이제 비서 아니지 않아요? 회사에서 좀 나가주시겠어요?
갖고 있잖아요, 내 여권! 당장 돌려줘요. 아니면 호우그룹 박서건 대표님께서 여권을 돌려주지 않는 건 특별한 감정이 남아있어서 못 가게 하려고 이러시는 건가요?
착각도 그 정도면 병인데?
뭐라고요?
무슨 소란이에요?
여보! 저 여자...
죄송합니다, 사모님. 쉬고 계신데 방해해서.
사모님?
이 여자가 억지로 들어오려고 해서요.
괜찮아요. 물러나 있어요. 김은주 씨? 당신에 대해선 들었어요. 일 잘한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예쁜 분일 줄 몰랐네요.
얘기 좀 나누세요, 두 분.
그래요.
충고하는데 자기 분수에 맞지 않는 것은 집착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 커피 한 잔 타다 줄래요? 당신 커피 하나는 잘 내린다면서.
커피가 마시고 싶으면 직접 내려 드시죠.
뭐예요, 그 태도는? 아직 내가 누군지 모르나 본데 저와 서건 씨는 특별한 사이예요. 내가 서건 씨 첫사랑이었다는 건 이미 알고 있을 테고. 아, 서건 씨한테 들었어요. 할머님 때문에 억지로 결혼했다고. 아직도 모르겠어요? 당신 같은 건 전혀 사랑하지 않는다고. 처음부터 내 대용품이었을 뿐.
준하 씨는 참 쓰레기 줍는 걸 좋아하시나 봐요. 내가 버린 걸 보물처럼 간직하고 있는 걸 보면. 어차피 이혼도 한마당에 마음대로 하세요. 국제전시회 초대장을 왜 당신이 갖고 있는 거죠?
이 초대장은 신분과 지위의 상징이야. 당신 따위가 손에 넣었단 증거 있어? 서건 씨한테 말해봤자 믿어주지도 않을걸?
당신 정말 뻔뻔하구나. 이 초대장 전 세계에 단 이백 장밖에 없는 거라고. 내가 이거 얻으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그걸 자기 공으로 가로채다!
준하 씨, 준하 씨, 괜찮아요? 일어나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